<laughs> 아, 그러니까. 근데 뭘 지금 표현한 겁니까? 제가 듣기로는 지난 날을 생각해보니까 응. 선생님의 은혜가 무궁한데 앞으로 잊지 말자하는 그런 내용의 지금 너무 잘 눌렀다고, 그 제가 그 선생님. 스승의 날이라는 그 노래를 이렇게 들으면 응. 선생님 생각하면서 정말 눈물이 나거든요. 정말 성빈이 잘 키워서 예. 제가 선생님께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웃음> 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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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사랑이 낭비 또 사랑으로 보셨을 우리 응. 예 역시 하나를 잘하면 뭐든지 다 잘하는 것 같아요. 아유, 아유. 예. 그래서 성빈이하고 노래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. <laughs> 어 어제 <우리> 닭이 <스타기> 무대에서 아하. <laughs> <laughs> 우리 어제 선생님이 성빈이하고 이 스타킹 무대에서 소리를 함께 음, 나누고 싶대요. 예. 아 네. 이 일을 어쩌고 좋어 <laughs> <laughs> 선생님하고 <laughs> 소리를 같이 이렇게 합해 주시겠소? 네 그렇다면 선비의 희망과 우리 오중에서 님의어원니 담긴 진도 아리랑을 큰 박수로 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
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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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아, 아, 어 아, 내 아, 아, 리 아, 리랑세리세리 아, 아, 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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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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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랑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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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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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ni <laughs> lan, <laughs> <laughs> 오정의 선생인과 소리를 함께 나누고 소감이 어떻소? 아이고 첫째 좋아. <웃음> 아이고 뭐야 말말좀해 태태. 너무 좋아요. 선빈으로 뭐 좋다는 말밖에 또 다른 어떤 예 타시가 멀티면 떠오르지 않는데 이광경는 지금 엄마의 소감이 또듣고 싶습니다. 어쨌든 아, 솔직히 꿈인지 생신지 지금 분간이안됩니다그 선빈이 지금 국께서예 선빈이야. 멋지게 잘 이렇게 호흡을 맞춰 주셨습니다 남녀가 톤이 틀려서 어려울 텐데도 어쩌면 그렇게 음정을 잘 맞춰 주는지 너무 고맙고 어차피 판소리는 한자성어가 많아서 사람들이 가사를 잘못 알아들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큰 염려는 안해도 될것 같아 목구성이 워낙 좋아서 소리에 감정만 듣지 가사는 거의 모른단다 <laughs> 거예요? 감정 전달이 더 중요한 거죠 소리는 그러니까 한자성 아시는 분만 예. 아시죠? 네. 기회가 되면 우리 성빈이하고 꼭 같이 한번 무대를 서보고 싶어요 그래서 성빈이 어, 헤어진 여자 친구도 초대하고 아또 평상시에 또 성빈이를 조금 괴롭혔던 못된 친구도 초대를 해서 전주에서 내가 하는 공연인데 같이 해줄 수 있겠니? 아, 당연히 해야죠. 어 그리고, 아 그리고 아 앞으로 이제 어떤 또 성빈이가 승장하라고 이렇게 특별한 말들 네 좀좀 들어주세요. 지금만큼만 네 소리 많이 좋아하면. 장애는 장애로 보는 사람이 갖고 있는 장애기 때문에 네. 손민이가 내가 느낄 때는 천재고 네. 장애하고 아무 상관없는 네. 사람이라는 걸 내가 오늘 확인을 했어. 네. 그러니까 앞으로 정말 최고의 명창이 네. 돼서 우리 소리를 전할 수 있는 소리꾼이 돼서 함께 쓰는 무대 네. 꿈꿨으면 좋겠어 항상. 네. 네. <laughs> 자 그다음에 오늘 우리 꿈을 향한 날기 씨 멈추지 않고 우리 성민 군의 노랫가락이 뚝 멀리 울려 퍼지기를 바라면서 여러분.